두오모의 야경이 너무 예뻐서 켰습니다. 그런데 화질이 아까 너무 안 좋다 그래서 안타깝게 종료를 했어요. 그런데 지금은 어떨지 모르겠습니다. 그래서 일단 희망을 가지고 켰는데 여기가 지금 비가 와요. 그래서 비가 오고 밤이고 그러나 화질이 어떨지 모르겠어요. 한분 들어오시면은 확인을 하고 실방을 할지 그렇지 않을지. 네. 그런데 아직 한 분이 안 오시네. 아, 네. 삼식 씨, 어떨까요?
네? 저거를 비치고 있어야죠. 느낌에 뭐, 썩 좋을 것 같지 않은데.
그래요?
느낌이요, 느낌.
네. 자, 지금 한 분 들어오셨는데 화질이 어떤가요? 지금 여기 비가 와서 네, 답을 좀 주시면 어떨까요? 그러니까 화질이 안 좋은가?
아,
빨리 들어오셔야 되는데 1분 37초인데 지금 두 분 오셨는데 지금 화질이 어떤가요? 왜냐하면 저희가 이 방송을 계속 할지 결정을 하려고 해요. 저희는 화질이 어떤지 알 수 없거든요. 아까 화질이 좋지 않아서 종료를 했어요. 그런데 이제 돌아가려고 하는데 야경이 너무 예뻐서 혹시 하고 실시간 방송을 열었습니다. 자, 답이 어려우시면은 좋아요로 지금 안 돼, 아닌가 보다. 그러면은 꺼야 돼.
꺼야 돼? 꺼야 돼.
아우, 아닌가 봐. 안타깝습니다. 종료하겠습니다.